제가 왜 맹신자가 됐냐면 저는 핑클 할 때 정말 병을 달고 살았어요. 제가 잎채소를 먹으면 하는 체질인 거예요. 근데 저는 옛날에 매일 다이어트를 위해서 샐러드를 먹고.
음식.
옥주현이 잎채소가 안 맞는 건 단순히 입맛 때문이 아닙니다. 옥주현은 팔체질상 목양체질이기 때문이죠. 목양체질은요, 잎채소가 가장 해로운 체질입니다. 특히 배추, 양배추, 상추, 케일에 함유되어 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가 장 점막을 자극해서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양체질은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을 분해하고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몸에 좋은 채소라 하더라도 내 체질에 안 맞으면 독성 반응처럼 작용하는 거죠. 반면 옥주현은 고기를 많이 먹는다라고 했죠. 목양체질은 간 담도계가 발달한 체질입니다. 특히 담즙 분비가 많아서 고기 같은 지방이 많은 음식이 들어와야 담즙이 활발하게 배출되면서 소화가 잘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담즙이 많이 분비되는 체질이 고기를 안 먹고 채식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설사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게 되고 담석증이 생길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옥주현이 잎채소 먹고 설사하고 소고기 먹고 건강해졌다라고 하는 말은 그냥 체감이 아니고 생리학적으로 정확하게 맞는 말이에요. 8체질 진단 이후로 옥주현은 철저한 체질식 신봉자가 됐고요. 지금은 본인이 8체질 맹신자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건강하자고 먹는 채소가 몸에 해로운 건 아닐까요? 내 체질을 알아야 비로소 음식이 약이 됩니다. 샐러드 먹으면 배 아프고 설사하는 분들 이 영상 꼭 저장해 두시고 소중한 지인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